아, 눈이 오니까 참 좋네요. 아, 눈으로 피해, 피해가 얼마나 줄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눈을 보면서 나무를 보는 것도 좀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는 이제 다음에 작업할 나무인데, 아, 촛대목을 연상을 해서 아, 작업할 아, 그런 나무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한번 지나가 볼까요? 아, 자, 이 나무도 수형이 밑이 좀 괜찮지요? 이렇게 지나갑니다. 아, 사다리 돼 있고, 자, 이 나무도, 이 나무도 이렇게 좀 되어 있고, 자, 골목골목 눈이 있으니까 나무 수형이 좀 뚜렷하게 보이네요. 눈 오는 풍경 좋습니다. 아, 자, 이 나무도 좀 보이고, 저기 안에는 지난번에 아, 작업했던 나무인데 저도 밑이 좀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아, 이 나무는 아, 이번 연도 끝에 작업한 나무인데, 아, 눈이 있다 보니까 아, 참 아름답네요. 자, 이것은 씨반송으로 이렇게 키웠던 나무인데, 아, 줄기선이 다 보이나요? 눈이 운치를 상당히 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무도 아, 가지가, 가지에 눈이 소복히 좀 쌓여 있습니다. 아, 자, 그리고 아, 이번에 영상으로 찍었던 나무지요. 아, 두절을 가지고 했던 나무인데 야도 눈이 좀 소복히 좀 쌓여 있네요. 아, 줄기선이 이쁘죠? 어. 아, 눈이 오니까 어린이처럼 기분이 참 좋네요. 자, 이 밭에 길에서 이 찍는 소나무 밭인데, 아, 약간 밭이 좀 아래에 있고 길이 우, 우, 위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지는 이미지가 참 좋습니다.
이렇게 좀 첫눈처럼 이렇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좋지. 이것이 자주 이렇게 온다면은 나중에는 좀 힘들겠지요. 나무도 힘들고 우리 사람도 다니기가 좀 힘들고. 저 나무는 이제 완성이 된 나무인데, 아, 저렇게 눈을 좀 맞고 있으니까 좀 보기 좋습니다. 자, 이 나무도 이 나무도 거의 지금 수형이 끝, 끝난 나무인데 이렇게 지금 아, 줄기고개 눈이 쌓이니까 운치가 있네요. 자, 이곳은 지난번 영상으로 담았던 나무고, 이 나무도 지금 작업할 나무로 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예, 눈밭에 있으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. 아, 자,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다, 담았던 나무죠. 위에는 희생지고 이렇게 해서 가지를 늘어뜨린 상태에서 아, 눈을 좀 맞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겨울에 주는 운치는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, 눈으로 보는 영상을 아, 마치겠습니다.